다 함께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송가 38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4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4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아멘. 네, 오늘의 욥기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비난 대신 위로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비난 대신 위로를. 그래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판단이 아니라 위로라는 것입니다. 판단하면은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고통 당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판단이 아니라 위로다. 오늘 말씀 보면 엘리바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욥이 고난을 당할 때 세 명의 친구가 욥의 소식을 듣고 욥에게 달려왔어요. 그 세 명의 친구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라는 이 세 명의 친구입니다. 지역이 다 다른 곳에서 왔습니다. 근데 엘리바스는 욥의 푸념과 탄식을 듣고서 어떻게 하느냐? 욥을 비난하기 시작해요. 이 엘리바스는 누구냐면 욥의 세 친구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연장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연륜, 많은 오랫동안 살아왔으니까 삶의 연륜도 있고 지혜도 있고 그렇게 쌓인 나이임에도 이 친구가 고통을 당하자 이 친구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이 고통당하는 욥을 비난하는 이 엘리바스를 보면서 위로해야 할 사람이 피해야 할 행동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위로해야 된다면 이런 행동은 피해야 된다. 첫 번째로 우리 엘리바스가 한 행동 가운데 상대방을 평가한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상대방을 함부로 평가하지 말아라. 욥이 분노에 가까운 탄식을 쏟아놓자 그의 말에 듣던 불편함을 느낀 엘리바스가 이런 말을 꺼냅니다. 엘리바스는 너가 경건하고 온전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실 거 아니냐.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라 라고 욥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이런 생각이 강했던 거예요. 선한 사람이 세상에서 불행한 결말 맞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선하게 행했다면 분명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맞는 거죠. 그리고 그는 욥이 힘들어했던, 너가 힘들어했던 이웃들에게 했던 조언들, 그 조언들을 왜 너는 스스로 실천하지 못하느냐 라면서 조심스레 지적을 하는 거예요. 너가 그전에는 너 앞에 왔던 그 어려운 사람들 앞에서 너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조언을 했었는데 왜 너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너 스스로에게는 그것을 적용하지 못하고 실천하지 못하느냐 하면서 너나 잘하지 하면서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이 엘리바스의 눈에는 욥이 어떤 사람으로 보였냐? 일관성 없는 사람. 자기가 잘 나갈 때는, 많은 부를 누렸을 때는, 많은 자녀들이 있을 때는, 모든 것을 가졌을 때는 다른 사람에게 충고도 해주고 그랬던 사람이 지금 자신이 모든 것을 잃고 어려움을 겪게 되니까 그냥 한탄만 하는 그 모습이 이 엘리바스의 눈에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일관성 없는 사람처럼 이 엘리바스의 눈에는 비춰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고통 없이 일상을 살던 욥이 고통을 당하자 태도가 달라졌다라는 이유로 그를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욥뿐만 아니라 인간은 자신이 당한 이 고통 속에서 다 누구나 신음하며 탄식하죠. 고통을 당하는데 그 누가 신음하지 않고 탄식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이 고통 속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마주하고 또 평상시에 보지 못했던 또 내 삶의 어두운 부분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만나면 우리도 똑같을 거예요. 엘리바스 같이 상대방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의 잣대로, 아, 저 사람이 죄를 지어서 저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있으면 왜 저런 일을 당할 거야. 이렇게 하고 우리가 평가하고 판단하고 그런 유혹을 우리도 받습니다. 아, 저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믿음이 없었나 봐. 이렇게 판단하기도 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베푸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 이기적인 사람이었네. 아, 이제 알았네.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이 상대방에 대한 이런 평가와 판단이야말로 고통 중에 있는 사람에게 더 큰 짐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이러한 지적이 욥에게 더 큰 아픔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입 바른 판단보다 따뜻한 사랑이 먼저인 것입니다. 입 바른 판단보다 따뜻한 사랑이 먼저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면 힘들어하는 사람 보면 도와주고 싶어요. 도와주고 싶은데 입 바른 말을 많이 해요. <laughs> 너가 이래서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그것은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욥은 그러한 잘못을 저질러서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경건했던 사람이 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과응보다라며 정죄하지 말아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계속해서 욥을 비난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의 행실을 보시고 판단하시며 그에 따라 상과 벌을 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맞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행실에 따라 하나님께서 판단하시죠. 선을 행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 자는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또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엘리바스는 오늘 어떻게 했느냐, 철저하게 인과 법칙에 따라 욥을 판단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에 따르면 욥은 선한 사람으로 행세해 왔지만 분명 사람이 모르는 악한 행위들을 틀림없이 범했을 것이다. 그래서 겉으로는 선하게 보였는데 이런 일들이 왜 나타났느냐? 너가 악으로 밭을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게 된다는 이 사고방식을 욥에게 가차없이 전하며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과응보 사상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깊이 자리 잡고 있어요. 우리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떤 잘못을 저질렀길래 저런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까? 그리고 이런 생각은 때로 정당한 것으로 우리에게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삶에 항상 이렇게 인과 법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친구들보다 훨씬 더 경건한 사람이 욥이었어요. 욥. 세상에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자가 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삶에 항상 인과 법칙이 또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하고 죄로 오염된 세상 사랑하시죠. 그래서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다 죽을 수밖에 없는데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내어주셨어요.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분에 넘치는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만약에 선한 사람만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이 악한 사람은 오로지 형벌만 받는다면, 그렇게 인과 법칙이 정확히 적용된다면 우리 중에 그 누구도 구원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법칙으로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정죄하는 잘못을 범하면 안 된다. 이것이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고난당하는 자를 비난하는 근거로 하나님의 주권을 언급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범죄한 우리에게 베푸신 한없는 은혜, 그 자비로 고통당하는 자를 우리가 위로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른 성경적 관점을 익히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돕고 세울 수 있도록 우리의 사랑의 마음으로 먼저 무장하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시대에 참 어렵게 살아가고 이렇게 욥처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입 바른 말 한다고 너가 어떤 잘못을 저지른 거 아니야. 회개해, 회개해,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 겉으로는 이야기하지 않지만 저 사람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기에 저런 징계를 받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보면은 욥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그 누구보다 경건한 사람, 흠없는 사람, 의로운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도 고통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성경적 지식을 조금 알고 있다고 그것으로 잣대를 다 들이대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긍휼함을 받고 사랑을 받았듯이 우리 주변에 있는 힘들어하는 분들, 어제는 침묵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오늘은 먼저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무장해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함부로 우리가 판단하지 않는 그런 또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또 욥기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죄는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형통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가운데 갑자기 재물이 날아가거나 가족 중에 누군가 아프거나 또 질병에 걸리거나 가족 간에 누가 생명을 잃거나 그러면은 무슨 죄악을 저지른 거 아니야, 이렇게 바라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그것이 모두 다 적용되지 않는 것을 또 보여주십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짧은 지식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렇게 입 바른 말을 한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음을 또 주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면 무엇보다 그 사람을 향한 주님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영혼을 사랑하고 품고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시고 그 영혼을 이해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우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고 오늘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